지금 굉장히 지금 문재인이 겁먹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음에 안 든 애국보수 추미애를 바로 법무부 장관 시킨 거 아니겠습니까? 시킬 사람이 없다 보니까. 그런데 말이죠, 추미애가 좀 이상합니다, 여러분들. 장관이 되고 말이죠, 검찰개혁을 살짝 얘기하면서도 어, 법과 원칙을 또 얘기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에 겁먹은 건지 몰라도 말이죠, 서로 아는 사이도 아니다. 윤석열에 대해서 최대한 존중하는 지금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쨌건 말이죠, 살짝 쫄은 것 같습니다. 그 소식도 전합니다.
광진을 해서 국회의원 못하게 생겼으니까 도망가서 장관이라도 한 번 더 해보자라고 도망간 추미애 윤석열에 겁먹었다. 맞는 말 같습니다. 그런데요, 한 가지만 제가 좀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대표님이 비꼴려고 추미애는 애국보수다 얘기한 거 저희 광화문 현장에서도 몇 분이 오셔가지고 저한테 여쭤보더라고요. 진짜 애국보수냐. 그래서 사회주의에 좀 경도된 사람이 맞습니다.
음.
이제 토지 공개념 얘기하고 그러니까 그랬더니 굉장히 아쉬워하시더라고요.
음.
왜 아쉬워하시냐 물어봤더니 신의 한 수에서 애국보수라고 해가지고 주위 분들이랑 싸웠다고.
아.
그래서 예, 저희가 추미애를 이제 해학적으로 표현한 거지 진짜 애국보수는 아니고요.
그렇지.
사회주의에 어느 정도 경도된 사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주사파까지인지는 확인이 된 바가 없으니까 주사파까지는 얘기하실 필요 없고요. 사회주의에 어느 정도 경도되었다. 요 정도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추미애가 애국보수라고 한 얘기는 말이죠, 여러분들 노무현 탄핵 그 주동을 누가 했습니까? 바로 추미애입니다. 예. 그리고 또 이 드루킹 사건, 김경수를 지금 깜빵에 쳐놓고 있지 않습니까? 그거 누가 했습니까? 바로 추미애가 했습니다. 이번에 말이죠, 문재인 무너지고 탄핵된다. 그럼 바로 또 누가 할 거냐? 저는요, 당연히 추미애가 할 거라고 보기 때문에 해학적으로 추미애는 애국보수다 이거 아닙니까?
<laughs> 다크나이트야, 다크나이트.
예.
말씀하실 때 좀 헷갈릴 수가 있잖아요, 시청자들. 그러니까 결과적 애국보수라고 설명을 해주셔야 되니까.
예. 결과적, 결과적.
전혀 의도는 그렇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드루킹 고발할 때만 해도 그럴 줄 모르고 고발했던 거잖아요.
예. 네.
당시 추미애 당대표가. 그러니까 결과적 애국보수. 그러니까 그 본인 뜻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결과적으로는 그 애국 세력에게 도움을 주는 일을 종종 하는 사람.
음. 예, 맞습니다.
예. <laughs>
어우, 지금 막, 막 피치가 너무 많이 올라간다.
예, 다시 그냥 확 올라가고 있으니까 조금만 있으면 정상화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예.
예, 결과적 애국보수 추미애에 대해서 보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총장이요, 어, 법무부 장관 잘 되셨습니다 하고 축하 전화했다라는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거에 대해서 기자들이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그냥 단순한 인사였다. 서로 모르는 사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어, 이거 지금 전쟁 일으키려고 하나?
법무부와 검찰 사이에 전쟁인가 하고 기자들이 이제 신경을 쓴 거죠.
예.
그런데 바로 꼬리를 내립니다.
음.
윤석열 총장과는 헌법과 법률에 의한 기관간 관계다. 결국에는 뭐 헌법 기관이지 않습니까?
예.
장관도 기관이라고 볼 수가 있고 검찰총장도 기관이라고 볼 수 있는데 기관 간의 관계다. 개인 간의 관계는 국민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
결국에는 어, 개인적으로 무슨 악연이 있거나 혹은 그동안에 개인적으로 민주당과 검찰이 관계가 안 좋았거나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음. 음.
기관 간의 관계입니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덧붙입니다. 헌법과 법률에 위임받은 권한을 상호 간에 존중하고 잘 행사하고 최선을 다하는 것이 국민을 위한 길이다. 이게요, 윤석열 총장도 그동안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헌법과 그 당시에 왜 검찰총장이 됐을 때 헌법과 법률에 의해서 행동하겠다라는 얘기 하지 않았겠습니까?
음. 예.
그때 상당히 쎄했거든요. 추미애도 결과론적 애국보수답게 갑자기 문재인이 원하지 않는 말을 하는 겁니다. 헌법과 법률에 위임받은 권한을 상호간에 존중하겠다라는 얘기 자체가 윤석열 총장의 자리, 윤석열 총장이 검찰총장으로서 기관이라고 본인이 얘기했잖아요.
음, 그럼요.
그걸 존중하겠다고 얘기를 한 거예요. 일방적으로 검찰개혁하겠다라는 메시지가 지금 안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검찰개혁은 국민의 요구다란 말은 했습니다마는 검찰개혁을 위해서 내가 밀어붙이겠다라는 메시지가 지금 나오지 않고 있어요.
예.
심지어 이런 얘기도 했어요. 현재 청문회 준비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검찰에 대한 인사권 행사에 대해서는 지금 얘기를 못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겁먹었죠. 혹시 청문회 통과가 안 되는 거 아닌가? 아니면은 조국처럼 검찰이 내가 검찰을 압박하겠다고 하면은 조국 때처럼 검찰이 나를 탈탈 터는 거 아닐까 하는 걱정이 들었나 봐요.
음.
그래서 청문회 준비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검찰 인사권에 대해서는 적절한 시기에 말씀드리겠다. 일단, 일단 청문회 통과되고 법무부 장관 자리에 앉으면은 하겠다라는 말로 들립니다마는 보십시오. 조국은요, 법무부 장관 자리에 앉았습니다만 그래도 윤석열 총장은 탈탈 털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추미애는 뭔가 걱정어리다. 왜냐하면 광진을 해도 지금 다음번엔 출마를 못하는 상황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와서 법무부 장관이 낙마가 되거나 법무부 장관이 되고 나서 낙마가 돼도 갈 곳이 없어져요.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굉장히 조심하고 있다.
그렇죠.
지금 상황에서는 윤석열 총장에게 대해서 강, 강공 드라이브를 걸 수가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또 이 말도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사법개혁과 검찰개혁의 요체라고 한다면 국민께서 안심하게 하는 것, 국민을 편안하게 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검찰개혁한다고 문재인 정권이 얼마나 국민을 불안하게 만들었습니까? 정말 난리를 치면서 뭐 직보하라 뭐 이러면서 난리를 쳤는데 어, 추미애는 그 얘기를 한 게 아니에요. 오히려 국민이 안심하시는 것, 국민이 편하게 하는 것이 검찰개혁이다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일단 지금은 한숨 쉬고 가겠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더욱이 이런 얘기도 덧붙였어요. 가장 시급한 일은 장기간 이어진 법무 분야의 국정 공백을 시급히 메우는 일. 자, 보십시오. 그동안 문재인은 법무장관이 없어도 법무부 차관이 대행해서 잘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직보하라라고 얘기하면서 검찰개혁 얘기만 했잖아요. 근데 추미애는 판사 출신이기도 하고 하니까 당연히 법무 분야의 국정 공백이라는 게 검찰 일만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음, 그럼요.
검찰개혁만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법무부 산하에는 출입국 관리도 법무부가 담당을 해야 되고요. 또 교정 분야도 법무부가 담당을 해야 되는데 그동안에 법무부는 곧 검찰개혁을 담당하는 곳 이렇게 생각해서 사실 법무부의 직원들마저도 상당히 의기소침해져 있고 기가 많이 꺾인 상황 아니겠습니까? 이런 와중에 추미애는 오히려 검찰개혁보다는 법무부 분야의 국정 공백을 시급히 메우, 메꾸겠다 얘기함으로써 검찰개혁에서 한 발 물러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자, 추미애가 생각보다 말이죠. 조금 이렇게 정돈됐다고 그럴까? 굉장히 생각이 깊다고 그럴까? 예, 그렇게 나오는데 아마 문재인 정권 입장에서는 조금 마음에 안 드는 워딩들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보거든요. 좀 세게 말이죠. 문제점을 얘기해야 되는데 지금 굉장히 움츠러들었어요.
제가 보기엔 전략적인 측면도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아,
왜냐하면 지금 인사청문회 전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 임명장을 받고 법무부 장관 자리에 앉기 전까지는 로키로 갈 수가 있거든요.
아, 여러 가지 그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왜냐하면 아니 왜냐하면 이게 지금 세게 무슨 문재인 정권의 그 입장을 대변하다 보면 아 또 애국 세력에 계신 분들이 또 추미애 과거를 많이 알고 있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요.
어떻게 했는지 아니면 뭐 어떠한 또 흠이 있는지. 그러기 위해서 그 지난번 조국 그 낙마 사태가 그렇게 확 조국에 대한 반대 여론이 들끓었던 게 조국에 대한 개인 비리의 문제가 물론 가장 컸습니다만 그 전제가 되는 게 조국이 법무부 장관이 되면 이 정권 마음대로 할 거다. 이 정권이 그 하고 싶은 대로 검찰을 무력화시키고 또 공수처 만들어서 판검사 감시감독하고 뭐 이런 쪽으로 확 기울어질까봐 거, 그러한 걱정부터 시작된 거 아닙니까?
음,
그러다 보니까 뭐 개인 비리 문제가 불거질 때마다 아니 또 황당한 짓도 많이 해놨고 그러다 보니까 광화문에 뭐 수백만의 애국 시민들이 모여, 모이게 됐는데 그런 직전의 경험이 어, 일종의 타산지석이 돼서 추미애 후보자가 장관에 임명되는 그 순간까지는 조금 뭐 로키로 이렇게 아, 가서 일단 임명되고 나서 보자.
그렇죠. 음, 로키로. 음.
이럴 가능성도 저는 충분히 있다고 보거든요.
예. 여기서 말이죠. 임명이 되면 또 이제 인사권을 행사하지 않겠습니까?
예.
지금 수사하고 있는 윤석열 팀, 이거 해체할 가능성도 있습니까?
수사팀을 해체하려고 하는 게 이 정권의 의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원래 금년 칠월 달에 검찰 간부급 정기 인사가 있었기 때문에 간부급 인사를 일 년마다 하거든요. 그래서 내년 칠월에 정기 인사를 하는 게 원칙인데 지금 검찰 수사를 빨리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내년 초쯤 일월이나 이월쯤 그 보통 평검사 인사들은 매년 이월에 해왔어요. 그래서 그 무렵에 맞물려 갖고 그냥 내년 초에 검사장급이나 부장급 정기 인사를 확 해버려서 지금 있는 수사팀을 사실상 해체해버리는 거죠.
음.
뿔뿔이 그냥 인사 발령을 내서. 그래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검찰 수사 건이 또 많아요.
예.
울산시장 선거 공작 사건도 있고 유재수의 범죄 은폐 사건도 있고 뭐 이런저런 정권의 심장부를 향한 수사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걸 인사를 핑계대고 확 흩어버릴 가능성이 있거든요. 근데 추미애 후보자가 장관의 임명이 되면 이제 어쨌든 내년 총선은 못 나가게 된 것이고, 이제 추미애 개인 입장에서는 법무부 장관을 하고 그 다음 갈 수 있는 자리라는 게 뭐 이 정권 후반기에 총리 정도 가는 것이거든요.
예, 그렇죠. 총리.
그러니까 개인의 어떤 영달을 위해서는 또 청와대 요구나 지시사항을 거부하기도 또 어려운 상황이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예.
그래서 근데 하여튼 편법이고 해서는 안 될 행동인데 뭐 이 정부는 그런 거 없으니까 또 육 개월 만에 그냥 인사 핑계대고 흩어버릴, 수사팀을 사실상 해체해버릴 가능성도 있다.
그러니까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근데 만약에 그렇게 되면 국민 저항이 굉장히 심각해질 거고 검찰 조직에서도 가만히 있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새로 수사팀이 온다고 해서 이걸 덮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덮으면 자기들이 깜빵 가는데.
그렇죠. 덮진 못하더라도 일단 새로 팀이 구성되면 사건을 처음 보는 거니까 파악하는데 또 한참 시간이 지나갈 것이고, 그리고 어떤 사람을 보내느냐에 따라서 수사 의지의 차이가 있을 수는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요.
그리고 뭐 어, 대검과의 어떤 어, 소통보다는 뭐 청와대와의 소통이 더 훨씬 잘 되는 사람이 그 자리에 갈 수도 있는 것이고, 수사팀 책임자로.
예, 예.
그러니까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게 육 개월 만에 또 인사 핑계대고 사실상 수사팀을 해체해버리면 국민들께서 많이 분노하실 건데, 그쪽으로는 거의 내놓은 정권이잖아요, 사실은.
그렇죠, 그렇죠.
국민 여론을 신경 쓰고 그러면 조국 때 그렇게 무리하게 밀어붙여요? 그리고 더군다나 말도 안 되는, 이게 민주주의의 가장 핵심 제도인 선거를 무력화시킨 저 어마어마한 울산시장 선거 공작 사건은 밝혀지고 있는데도 일단 뻔뻔하잖아요.
못하죠.
이게 뭐, 어?
그러니까요.
김기현 당시 한국당 소속의 어, 당시 시장의 비리 문제가 마치 있었던 것처럼 이렇게 포장을 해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국민 여론하고는 담쌓은 정권이기 때문에 그걸 신경 안 쓰고 자기네들의 일단 보, 보신을 위해서 어, 무리수를 뚫을 가능성도 저는 있다고 봅니다.
무리수를 둘 가능성도 분명 있다. 여기서 또 질문 드려보고 싶은 게, 지금 윤석열 총장이 이제 추미애와 이런 인사 문제로 격돌하게 됐을 경우 좌절해서 나 그만둬 이럴 가능성도 있고, 또 오히려 아주 세게 맞붙을 가능성도 있고, 또 어, 인사 전에 해결하겠다.
네. 네. 네.
그래서 국민들에게 뭐 수사 결과를 갖다가 확 발표하는 수도 있고, 여러 가지를 한번 상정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검찰청법에 보면 검사 인사는 법무부 장관이 검찰총장과 협의하여야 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예.
그런데 이게 합의가 아니고 협의예요.
협의.
그러니까 협의하다가 안 되면, 합의까지 이르지 못하면 법무부 장관이 인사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검찰청법에. 근데 보통은 총장 몫이 따로 있고 법무부 장관 몫이 따로 있는데 그 불문율을 무시하고 일방적으로 검, 인사를 법무부 장관이 해버렸을 때 이제 검찰총장이 그거에 반발하면서 할 수 있는 것은 뭐 도저히 이 인사안 내가 수긍할 수 없다 그러면서 어 공식적인 항의의 차원에서 사표 제출을 할 수도 있죠.
음.
근데 그렇게 사표 제출이 되면 그건 바로 이 정권이 원하는 바잖아요.
그렇죠.
나가주길 원하는 거잖아요, 사실은. 이게 임기제 총장이니까 어떻게든 뭐, 어, 내보냈으면 좋겠는데 아직 명분이 없으니까 지금 참고 있는 거니까 자진해서 사표를 내겠다, 이 인사 나 못 받겠다 그러면 속된 말로 청와대 입장에서는 thank you, thank you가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아,
그러니까 그 상황이 오면 안 되겠죠. 그렇다면 정기 인사, 정기 인사는 아니지만 편법 인사 전에 어떻게든 지금 수사하고 있는 사건들의 결론을 빨리 내야 될 필요가 있는데, 문제가 뭐냐면 지금 어, 울산시장 선거 공작 사건만 해도 경찰에서 지금 출석에 불응하고 있잖아요.
예. 그렇죠.
시간 끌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뭐 휴대폰 도로 달라 그러면서 영장 신청하고, 그리고 나오라는 경찰관들은 출석 안 하고, 이게 시간 끌기에 들어간 것이거든요.
아. 음.
이래저래 뭉개다 보면 연말연시 또 연휴 끼고 뭐 이러면 그, 그 저쪽은 그 작전을 쓰는 거예요.
그렇죠.
어떻게든 수사 속도를 늦추려고.
아, 시간 끌어서 수사팀을 갖다 해체해버리려고.
그때까지 버티려고 하는 거죠.
예.
그때까지.
신의 한수의 구독, 좋아요, 알림 방법입니다. 보실 영상을 눌러주세요. 아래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종 모양이 나옵니다. 그 종 모양을 눌러주시면 신의 한수의 새로운 영상들이 알림이 울립니다. 그리고 엄지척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신의 한수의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많은 의견도 듣고 있습니다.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립니다.